음주운전 의견 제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음주운전으로 적발되게 되면 적발일로부터 7일 내외에 음주면허 정지 취소 사전통지서가 날아옵니다. 이 사전통지서에는 도로교통법 제93조의 규정에 의하여 행정처분을 하고자 하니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15일 이내에 통지서, 운전면허증, 도장을 지참하고 출석해 의견을 진술하거나 우편으로 송부하라는 운전면허 정지처분 사전통지서를 발송합니다. 이때부터 적절하게 잘 대처를 하게 되면 검찰의 기소 내용도 감경될 수 있고 그 감경된 기소로 벌금형이 확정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사전통지에 이어 처분 결정 통지서가 송달되면 행정심판을 청구하여 감경을 받는 데 유리하겠습니다. 음주운전 의견 제출에는 특별한 양식은 없습니다. 음주운전 단속 당시 입을 헹궜는지, 최종 음주 후 20분이 지났는지, 음주 측정이 강압적인 위력으로 측정되지는 않았는지 등 적발 당시의 상황을 잘 떠올려 의견을 제출하여 피의자 신문조서에 유리한 기록을 남겨야 하겠습니다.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